아니, 아니, 다 부어.
오, 좀 힘들다.
힘들어? 조심히.
오, 오, 막 나와.
음, 하고 있어. 그렇지. 여기 이렇게 눌러봐. 그럼 막 이렇게 나오죠?
더 있어?
엄마가 마지막, 마지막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다 됐고 이렇게 있잖아요.
응.
그러면은 이제 계란을 잠깐만 봐봐. 이렇게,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계란을 깰 거예요. 근데 여기서 깨면 안 되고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깨야 돼요. 조심히. 우와!
내 손 묻었다.
묻었다. 엄마 손에 묻었다.
손 닦아야.
이렇게 계란을 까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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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까. 우유는, 응.
우유도 넣어야 되는데 잠깐만 봐봐. 이제 이렇게 됐죠?
응. 섞어, 이제?
이제 섞어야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응. 우유 부으고 해.
우유를 좀 부어야 돼요. 유아가 부을 거예요, 이것도.
응.
자, 이렇게.
다 부어?
아니 아니 다 부으지 말고 일단 조금만 부어봐요. 됐어.
됐다. 와.
이제 유아가 이거를 이렇게 섞어.
응.
그치, 조심히. 이렇게. 재밌어요?
네. 반죽이 끈적끈적한다.
끈적끈적하지?
응.
근데 이게 원래 반죽이 이렇게 물같이 돼야 되거든요?
응. 네.
그래서 우유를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유아가 조금만 더 넣고 저어봐요.
됐다.
됐다.
오, 뭔지 찰흙 같아.
<laughs> 찰흙 같아?
응.
오, 계속 저어줘야 돼.
오케이.
계속 저어줘야 돼.
계란 같다, 계란.
계란 같지?
응.
이렇게 계속 계속 저어서 하는 거예요.
응.
재밌어?
응.
<laughs> 그래서 누나가 이거 만들자고 했지요.
어, 이거 있잖아. 뭔지 그거 같지 않아?
뭐?
아, 그, 어, 모래.
모래?
응, 끈적끈적한 모래, 슬라임.
음, 아, 그렇구나.
음, 응.
우와.
모래 슬라임.
모래 슬라임 같아?
응.
그러면 눈, 이거 계속 젓고 우유 좀만 더 넣어야 돼. 계속 젓고 있어봐요.
응, 덤.
어, 이제 다.
알겠어. 다.
시리얼 냄새. 시리얼 냄새? 맡아봐. 음, 오, 진짜네? 음, 잘 만들었네. 바닐라, 바닐라, 바닐라 생크림 같은데? 바닐라 생크림 같아? 응. 음, 그렇구나. 우와. 바나나 노란, 노란색이니까. 음.
자, 이제
한번. 아시겠죠? 아, 난 부으는 거 못하는데. 괜찮아, 누나. 그래서 이제 부어줄 건데요. 내가 넣을게. 응, 잠깐만.
싫어해? 그럼 한쪽에만 할까? 아니면 펄리스 할매, 아.
재밌다. 와, 폭포 같은데. 시리얼 냄새. 와, 더 섞고 있는데. 와, 이거 왠지 바닐라 생크림 같은. 이쪽에다 부으는 거야? 그래, 그래, 그래. 네모난 후라이팬 없지?